안녕하세요, 뿌띠싸롱입니다. 하우스 가기 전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왔어요. 제가 한 2년 정도 PT도 받고 헬스를 열심히 해서 2kg, 진짜 2년 동안 2kg를 엄청 힘들게 뺐는데 한 달 쉬었는데 지금 2kg가 그대로 원복됐더라고요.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하우스 가기 전에 아침에 운동 좀 하고 아침으로 서브웨이 샌드위치에 가서 또 제가 좋아하는 그 터키 베이컨 아보카도 요거를 사갖고 드디어 하우스에 왔습니다. 원래 지금 다시 음성 녹음을 하고 있어요. 하우스 안이 워낙 시끄럽고 선풍기, 환풍기, 완전히 무슨 헬리콥터 돌아가는 소리가 나서 녹음한 영상이 음성이 하나도 안 들려갖고 지금 좀 죄송스럽지만 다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폰타나고요. 정말 색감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고 예쁘죠? 어쩜 이렇게 뽀사시하게 예쁜 빛감이 나올까요? 진짜 겨울은 겨울대로 예쁘고 봄은 봄대로 또 여름은 여름대로 이렇게 색감 변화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브라운 로즈도 너무 색감이 예쁘지만 수형이 또 아기가 나오면서 조금 몬스터같이 막 울퉁불퉁 틀어져서 한 가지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쁜 빛감을 보여주고 있고요. 슐란도 지금 너무 지저분하게 새끼들이 여기저기 붙어 있어서 지금 많이 커팅을 해줬습니다. 한엽 슐란도 참 멋진 아이인데 너무 좀 허전하게 됐네요. 람사르, 요렇게 제가 처음에 식재할 때는 정말 방석에 딱 붙여놓게 예쁘게 식재를 해놔도 저희 집 애들은 다 왼쪽으로 이렇게 삐딱하게 돼 있는지 모르겠어요. 화분을 돌려놔야 되겠어요. 오른쪽으로 좀 삐딱해 보이게. 디크리스고요. 얘는 베아툼입니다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는 디얼사이라는 아이인데, 큰일이에요. 요 아기가 무슨 철화처럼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날개. 정말 잎장이 크고 넓고. 근데 저희 집 애들은요, 그나마 이 하엽은 그래도 양호한 거예요. 하엽 자체가 완전히 이게 물텅이처럼 애들이 뚱뚱해서 그러는지 정말 마르지가 않고 아예 젤리 터지듯이 후루룩 이렇게 잎장이 터지면서 하엽이 지더라고요. 요 그린피치가 그렇게 너무 물러서 얘 하늘나라로 갈래나 보다 라고 한 층수를 3칸 이상 띄워줬고요. 다음에 골리앗. 그런데 또 골리앗은 이렇게 뚱뚱한데 또 하엽도 하나도 안 생기고, 정말 이게 무른 하엽은 통풍이 안 돼서 나온다고 하는데, 아니면 저희 흙이 너무 영양이 과다한 건지, 요 뉴진스도 아랫입장을 좀 많이 띄워줬습니다. 요 라니아도 정말 층수, 단수를 한 2칸 정도를 띄어냈고요. 요 웨스트윈드는 제가 애기 손목만한 그 목대를 날려서 한 6개월 만에 뿌리가 내려서 이제 활착이 됐어요. 그리고 요 부사마리아는 요 밑에서 애기가 나오면서 얘도 한 무름병 걸렸는 줄 알고 뛰어보니까 건강한데 하엽이 대체적으로 저희는 너무 물르게 하엽이 져서 좀 걱정이긴 해요. 얘는 심청이 봉황도 단수를 2칸 이상 저희가 하엽을 다 띄었고요. 루비풍차. 정말 멋지게 쌈박했던 애들이 저희가 대체적으로 이렇게 살이 과하게 많이 쪄요. 저는 물을 2주에 한 번 정도밖에 안 주는데 애들이 왜 이렇게 뚱뚱해지나 모르겠어요. 저도 살이 찌고 애들도 살이 찌고.
뭐가 문제인지, 누가 보면 이렇게 알비료를 좀 많이 줘서 그런가 싶기도 하고, 그리고 엘파소 드림도 정말 커팅을 지금 되게 자구도 많이 떼주고 잎장도 많이 뗐어요. 아무래도 작년 여름에 제가 너무 고생을 좀 해서 무른 잎장은 지금 빨리빨리 손을 좀 보고 있고요. 그래도 또 아직까지 워낙 저희가 대품에 층수가 많은 그 잎장을 가진 창들이다 보니까 진짜 반 이상은 걷어내도 그래도 얼굴 모양이 좀 갖추고 있습니다. 이렇게 환풍기도 많이 돌려주고 선풍기를 더 사드려야 되나 어쩌야 되나 고민입니다. 이쪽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한번 쑥 훑어 보이는데 잎장 너무 뚱뚱하죠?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요. 다음에 또 봬요. 안녕히 계세요.